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오늘 김용민의 주식 랭킹에서는 2차전지 싸도 너무 쌉니다. 외국인들이 쓸어담은 이 주식은 7월의 주도주가 됩니다. 지금 미국에서 시작한 전기차 2차전지 열풍이 국내까지 다시 한번 들이닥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를 이끌었던 2차전지들 중에서도 아직까지 오르지 않은 종목군들, 그리고 앞으로 하반기에 시장을 이끌 수 있는 주도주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그 종목군들 중에서도 가장 대장주가 될 수 있는 종목군들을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희 주식 랭킹 채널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올해 하반기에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미래 산업에 대한 총정리 리포트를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2차전지, 폐배터리, AI, 로봇까지 앞으로 하반기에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미래 산업에 대해서 핵심적인 이슈와 그 이슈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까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리포트고요. 제가 직접 만든 리포트인 만큼 시청자분들께서는 누구나 100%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해당 리포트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 집중하셔서 시청하시면은 그 방법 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오늘의 본 내용으로 넘어가서 지금 2차전지가 재부각되고 있는 대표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전기차의 보급 속도가 상당히 빠르다는 점에 있습니다. 앞으로 수년 안에 전 세계 전기차가 상용차를 제외하고도 1억 대가 넘어설 것으로 전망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올해 초 기준에서 세계에 보급된 전기차가 누적으로 2,700만 대인데 지금까지 보급된 전기차의 3배가 넘는 물량이 3년 안에 시장에 풀릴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속도는 계속적으로 늘어나서 2040년도까지는 7억 대 이상이 되면서 전체 자동차 시장의 50%를 넘어설 것으로 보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규모가 큰 산업 중에 하나인 이 자동차 산업의 절반이 전기차로 바뀐다는 것은 당연히 전기차 시장의 급격한 성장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이 보급 속도로 봐서 지금 2040년도에 7억대라고 했지만 그보다 더 빨라질 수 있다라는 긍정론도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에 대한 누적 판매 금액도 2030년도 기준에서 1경 1211조 원에서 2050년도에는 7경이 넘어갈 것이다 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죠. 결국에는 전기차 시장의 보급이 빨라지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만 여러분들이 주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장 이 전기차 산업의 대표적인 기업인 테슬라가 13거래일 연속 급등이 나오면서 300슬라의 고지를 보기 위해서 질주하고 있습니다. 역대 최장 기간인 13거래일 연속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요. 지금 250달러를 조금 넘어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올해 초에 100달러 남짓이었던 주가가 140% 가까이 폭등을 했습니다. 사실상 엔비디아가 엄청난 급등이 나왔다고 했는데 200%가 안 되죠. 즉 엔비디아에 있던 그 매수세가 자동차 쪽으로, 전기차 쪽으로 넘어왔다라고 봐도 무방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미국에서 테슬라의 전기차 충전 방식이 표준으로 굳혀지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 주력 차종 모델 3의 보조금 전액 지원까지 더해지면서 강세가 연결이 되고 있는데 결국에는 전기차 산업의 기준이 되는 기업이 아마 테슬라가 지속될 것으로 현재 시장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국내와는 다르게 올해 초부터 강세를 보였던 엔비디아, AI에 대한 상승세가 테슬라로 연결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전기차 산업에 대해서 우리가 당연히 주목을 해야 되고요. 여러분들께 오늘 그와 관련된 종목군들과 그에 따른 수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전기차 산업에 대한 수혜 종목, 대장주를 말을 하면은 대다수의 사람들이 현대차라고 하지 않습니다. K배터리라고 하죠. 미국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가 대표적인 기업이지만 우리나라에서는 K배터리가 시장을 대표하는 전기차 관련주입니다. 왜냐? 수주 금액이 무려 1000조입니다. 고품질 배터리 확보를 위한 글로벌 완성차 업계 간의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갑과 을이 아니라 장기적인 협력 관계로 변화합니다. 과거에는 물건을 대주고 물건을 생산하는 갑과 을 관계였는데 이제는 슈퍼 을이라고 부르죠. 올해 3분기 말 배터리 3사의 수주 잔고가 1000조 원을 상회할 것으로 현재 시장은 판단을 하고 있고요. 대표적으로 LG 엔솔이 600조, SK온이 300조, 삼성 SDI가 160조 원 수준으로 그 규모를 차지할 것으로 시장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게 2020년도 5월에 LG 엔솔이 GM과 배터리 합작사를 설립한 다음에 글로벌 완성차 업계와 꾸준하게 파트너십을 확장을 하면서 LG 엔솔이 압도적인 수주 물량을 확보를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600조와 삼성 SDI 4배거든요. 엄청난 규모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LG 엔솔, SK온, 삼성 SDI 중에서 현재 가장 앞으로 성장성이 높은 기업은 LG 엔솔이고, 두 번째는 SK온이고, 세 번째는 삼성 SDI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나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사실 이 중에서 오히려 잠재성이 훨씬 더 큰 기업으로 시장에서는 삼성 SDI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베스트 투자증권은 기본적인 안전성에 더해서 수익성 개선 가능성을 더해지면서 국내 배터리 3사 중에서 가장 보여줄 게 많은 기업이다 라고 삼성 SDI를 평가를 했고요. 실질적으로 유럽 고객사에 대한 비중이 삼성 SDI가 높았거든요. 하지만 유럽 거점 확보가 우선이었던 그 이후에 지금은 북미 진출에 GM과 합작법인을 설립을 하면서 북미 진출도 같이 본격하면서 유럽과 미국 시장을 동시에 공략하고 있고요. 기존에 30기가와트시 규모로 시작을 했지만 수율 안정성을 확보한 다음에 캐파를 확장하겠다라는 계획을 갖고 있었고 그만큼 안전성에 대해서 상당히 중요시합니다. SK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생산 물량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압도적으로 삼성 SDI보다 압도적으로 높지만 실질적으로 영업이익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삼성 SDI가 오히려 LG 에너지 솔루션보다 훨씬 더 높은 영업이익률을 보여주고 있죠. 결국에는 안전성으로 인한 완성차 OEM들과 신규 수주에 대한 가능성이 높고 P6, LFP, 전고체까지 포함해서 제품 포트폴리오 다변화에 따른 수익성 개선이 삼성 SDI를 높게 볼 수 있는 강점입니다. 지금 전기차 시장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는 배터리 시장 같은 경우에는 급격하게 성장하는 산업이기 때문에 사실 어떠한 배터리가 정답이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LFP 배터리가 더 좋냐, 삼원계 배터리가 좋냐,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게 이거보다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죠. 왜냐? 분명 성능적인 부분에서는 삼원계 배터리가 압도적이지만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LFP가 더 유리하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뭐가 맞다라고 정답을 정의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산업이 가장 주도 산업이 될지는 계속적으로 발전을 해가면서 제품 포트폴리오를 늘리는 전략을 갖고 가야 되는데 이 분야에 대해서 삼성 SDI가 다른 그 어느 기업보다 앞서나가고 있습니다. 연구개발 보면은 2022년과 2023년 1분기만 본다고 하더라도 실제 매출액에 비해서 삼성 SDI가 연구비에 가장 큰 금액을 투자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LG 에너지 솔루션이, 그 다음으로는 SK온이 투자를 합니다. 실질적으로 삼성 SDI가 연구개발 쪽에서는 비용과 비중 부분에서는 톱입니다. 지금이 투자를 해야 되는 시기라는 것을 명확히 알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고체 배터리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삼성 SDI가 가장 앞서 나가고 있죠. 실질적으로 전고체를 연구하는 글로벌 기업이 60곳이 넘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K배터리 3사가 상당히 앞서 있고요. 그 중에서 삼성 SDI가 SK온이나 LG엔솔보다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해 3월에 경기도 수원연구소 내에 전고체 배터리 시험 생산 라인을 착공한 삼성 SDI가 올해 상반기 내에 준공하고 시제품을 생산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라고 해봤자 지금 6월 중순인데 6월 말까지 얼마 남지 않았죠. 늦는다고 하더라도 7월, 8월 중으로 나올 건데 결국에는 이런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이슈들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현재 전고체 배터리나 이런 미래 배터리에 대해서 투자를 공격적으로 하고 있는 삼성 SDI가 여기에 기술력에 대한 강점을 자신하면서 2025년도에는 전고체 관련 기술 검증을 마치고 2027년도 양산을 목표한다라는 이야기를 계속적으로 합니다. 자, 근데 전고체 배터리에서 제가 60여 곳이 현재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 K배터리 3사 중에서는 삼성 SDI가 가장 앞섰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은 60여 곳의 글로벌 기업 중에 선두는 누구냐? 바로 일본입니다. 세계 전고체 특허의 37%를 보유한 게 일본이고요. 사실 이 전기차 분야에서 지각생으로 평가받던 게 일본인 이유가 지금까지는 하이브리드나 아니면 내연기관차를 하다가 바로 전고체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를 출시하겠다라고 했었는데 그게 실패로 돌아서면서 뒤늦게 삼원계 배터리나 LFP 배터리 이런 것들을 개발하겠다고 뛰어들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각생인 거지 사실 전고체 배터리 분야에서는 일본이 1위가 맞고요. 실제로 도요타는 전고체 배터리 관련 특허를 1000개 이상 보유를 하고 있고요. 2020년도에는 세계 최초로 전고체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를 시험 주행을 한 기업입니다. 도요타는 꿈의 배터리로 평가받는 전고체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를 2027년도에 출시하겠다고 선언을 했고요. 지금 이 시기가 누구랑 비쳐요? 삼성 SDI와 겹친다는 거죠. 문제는 뭐예요? 삼성 SDI는 2027년도 양산이 목표고 도요타는 출시가 선언한다라는 얘기를 할 정도로 사실은 도요타가 더 앞서 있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10분 이하의 충전으로 1200km 가량을 주행할 수 있는 것으로 기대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나오기만 한다면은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시장을 싹 쓸어 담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도요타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삼성 SDI에 대한 일정으로 인해서 최근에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들이 강하게 움직였죠. 대표적으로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있습니다. 이 밖에도 이수화학부터 해가지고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들이 강하게 움직였는데 우리가 지금 주목해야 되는 건 뭐다?
기존 3원계 배터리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간 포트폴리오 다변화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승부처를 LFP 배터리랑 전고체 배터리로 보고 있고요. 정부는 K배터리 3사, 정부와 K배터리 3사는 2030년도까지 20조 원을 투자해서 전고체 배터리를 상용화하고 LFP 배터리 경쟁력 확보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한국과 중국 기업의 유럽 시장 점유율 격차가 계속적으로 좁아지고 있습니다. LFP 배터리에 대한 침투율이 높아지고 있다는 게 문제고요. 실질적으로 지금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2025년, 2027년, 2030년 미래에 만들어질 배터리입니다. 근데 지금 단기간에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가 강하게 움직였고요. 우리가 이렇게 높게까지 올라간 종목군들을 뒤늦게 따라붙기에는 무리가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물론 지금 미리 갖고 계신 분들 혹은 내가 단기 트레이딩으로 당일 단타로 접근하시는 분들이야 상관이 없겠지만 우리처럼 물량을 모아가시려는 투자자분들께서는 전고체 배터리 다음 현재 시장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LFP 배터리 관련주들, 실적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종목 관련주에 대해서 주목을 해야 됩니다. 문제는 뭐예요? 중국은 LFP 배터리 생산을 위한 공급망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즉 국내 배터리 기업의 공급망 확보에 우려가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아니 근데 LFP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유럽에서 계속적으로 사람들이 상용화하고 점유율이 줄어든다고 하지만 그래봤자 중국에서만 먹히는 거고 중국을 뺀 나머지 시장에서는 3원계 배터리가 압도적이지 않냐, 굳이 LFP 배터리를 볼 필요가 있냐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실질적으로 중국을 제외한 시장에서 이 시장에 대한 격차가 2020년도에 어때요? LG엔솔이 28%고요. CATL이 20%입니다. 근데 2023년도 기준에서는 LG엔솔이 27.8% 그대로지만 CATL은 26.5%로 급격하게 성장을 하면서 현재 중국 시장을 제외한 배터리 시장에서도 CATL에게 LG엔솔이 따라잡힐 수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LFP를 지배하는 중국이 K배터리, 즉 유럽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K배터리에서 엄청난 경쟁을 하고 있다는 게 문제인데 2018년, 19년, 20년도 넘어가면서 우리나라가 유럽 시장을 꽉 잡았습니다. 중국에 대한 비중이 엄청나게 떨어졌지만 2021년도, 2022년도로 넘어오면서 계속적으로 중국에 대한 비중이 올라간다라는 것을 볼 수 있고요. 2023년도에는 이 차이 자체가 훨씬 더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내용이 나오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 유럽 시장에서 먹겠다는 거는 현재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미국 시장도 같이 공략하면서 미국 시장에서는 일본 기업과 경쟁을 하면서 테슬라와 경쟁을 하면서 유럽에서는 중국과 경쟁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중국 기업을 의도적으로 배제하는 국내 미국과 다르게 그래서 중국 기업을 의도적으로 배제하면서 국내 배터리 제조사들이 미국에서 수혜를 발생하고 있죠. 근데 문제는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lock-in 효과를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이고요. 국내 기업이 미국에 집중하는 사이에 유럽 시장에서는 중국 기업에 대한 침출이 급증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기업들도 돈이 무한정 있지 않기 때문에 미국과 유럽에다가 동시에 돈을 다 투자할 수 없겠죠. 자, 그러면은 중국에 대한 유럽의 반응을 봐야 되는 거 아니냐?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이랑 우르줄라 폰데어라이엔 EU 집행위원장 등 유럽 핵심 인사들이 방중을 하는 등 유럽과 중국이 현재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주목해야 되고요. 사실 미중 분쟁 중인데도 불구하고 구글도 CEO가 갔고요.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도 방중을 했죠. 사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중국과 손을 어느 정도 잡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전 세계 기업들이, 전 세계 국가들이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을 배제하는 것은 사실 미국을 제외한 다른 국가에서 기대하기 어렵고요. 만약에 유럽 시장에서 LFP 배터리랑 삼원계 배터리랑 붙었는데 중국의 내수 경제도 아니고 유럽에서 붙었음에도 불구하고 유럽에게 그 점유율을 따라잡히게 된다면은 K배터리도 LFP 배터리에 다시 집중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질 거고요. 그 속에서 전기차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는데 전고체 배터리나 미래 배터리에 대한 기대감이 끝나고 나서 본격적으로 실적에 영향을 줄 수 있는 LFP 배터리들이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시장에서 주목받기 전에 6월 말 이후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이슈가 끝나고 나서부터 수급이 옮겨갈 수 있는 LFP 배터리 관련주들을 지금부터 눈여겨보셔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러한 종목군들이 7월에 주도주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는 종목을 제가 두 개 준비해 왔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탑머티리얼입니다. 탑머티리얼 같은 경우에는 2차전지 분야의 시스템 엔지니어링 사업과 함께 전극 소재를 생산하는 기업이고요. 얘네는 BMW와 빌 게이츠가 선택한 미국의 스타트업, 배터리 스타트업이죠. Our Next Energy가 한국 지사를 세우고 2027년도까지 LFP 배터리 생산을 계획한다라는 이야기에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던 기업입니다. 이 온은 한국 업체와 미시간주 공장 수주에도 협업을 하기로 했는데 이 LFP 배터리와 관련된 이 기업이 거기 양산 라인에 탑 머티리얼즈가 참여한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시장에서 부각을 받았고요. 앞으로 이러한 기업들이 2차전지 LFP 배터리에 대한 공장을 설립한다고 했을 때 양산 라인에 들어가는 탑 머티리얼에 대한 이슈가 지속적으로 부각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눈여겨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 종목은 이지입니다. 이지는 전기차와 가전제품 모터의 자석 부품 원료로 사용되는 고순도 산화철을 생산하는 기업이고요. 산화수 설비의 설계, 시공, 운전 능력을 모두 겸비하고 있는 세계 유일 산화철 전문 업체가 바로 EG입니다. 올해 출시 예정인 테슬라의 전기 트럭에 LFP 배터리 탑재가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거기에 따른 고순도 산화철 세계 1위인 것이 시장에서 부각받고 있고요. 올해 안에 출시될 테슬라의 전기 트럭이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실적과 관련된 LFP 배터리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주목을 받을 수 있는 탑 머티리얼과 이지를 지금부터 눈여겨보시라라고 말씀드리고요. 사실 이 밖에도 우리가 미래 산업에 대해서는 눈여겨봐야 되는 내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서 눈여겨봐야 되는 내용을 하나의 리포트로 깔끔하게 정리해 왔습니다. 20페이지가 넘는 리포트지만 여기 있는 내용만 여러분들께서 보신다고 하더라도 투자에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해당 리포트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다운로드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해당 리포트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핸드폰 보시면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가 있을 겁니다. 플레이 스토어에다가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을 검색하게 되면은 어플리케이션 설치 버튼이 있을 겁니다. 100% 무료 설치고요. 설치한 다음에 또 전화번호 개인정보 적어야 되는 거 아니냐? 전화번호, 개인정보 010 땡땡땡땡 적으실 필요 없고요. 간단한 로그인을 통해서 어플리케이션 이용이 가능합니다. 전화번호를 적으실 필요가 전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로그인하셔서 꼭 이용하시길 바라겠고요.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으시면은 이런 식으로 어플리케이션 컨텐츠들이 나올 겁니다. 이 중에서 좌측 상단에 있는 급등 추천주를 클릭하신 다음에 두 번째 줄에 있는 2차전지 AI 로봇 섹터 총정리 공지사항을 클릭하시면은 하단부에 제가 직접 만든 2023년도 시장주도 미래산업 PDF 파일을 100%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평생 영구 소장이 가능하니까 앞으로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이슈들 꼭 정리하셔서 체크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밖에도 제가 직접 매일매일 종목을 선별해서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급등 추천주들 매일매일 보실 수 있고요. 장 시작 전에 8시 30분 이전에 매일매일 오늘 시장의 중요한 내용과 그와 관련된 종목군들을 업로드 해드리는 장전 급등 뉴스, 매일매일 시장에서 나오는 급등주들이 왜 급등했는지 정리해서 업로드 해드리는 급등주 분석까지 여기에 있는 모든 컨텐츠들 여러분들께서 100% 무료로, 평생 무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시간 내셔서 꼭 해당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으시고 자료집도 다운받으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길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